안녕하세요. 오늘은 신축주택 하나 보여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이 주택이 오늘 보여드릴 매물입니다. 이 주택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정보를 다 준비해 오지 못했어요. 건물 주인분께 들은 그대로만 말씀을 먼저 드리고요. 그 다음에 정보는 표에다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인분께서 주신 정보에 의하면 토지는 삼백 평입니다. 그리고 건평은 삼십 평으로 준공이 났지만 베란다를 앞뒤로 확장을 한 면적이 삼십팔 점 육 평이고요. 경량철골로 지었지만 외부에는 대리석 마감을 해주셨네요. 지붕은 징크로 마감을 한 것 같습니다. 네모 반듯한 모양의 토지라서 잔디밭이 굉장히 널찍하게 되어 있어요. 여유 공간이 넉넉하게 되어 있고 주차도 두 대 이상 충분히 할 수 있는 주차장이 되어 있고요. 펜스도 두꺼운 철 구조물로 되어 있고요. 앞에는 축대가 앞집보다 좀 높게 되어 있어서 간섭이 없게 시야가 확보가 되는 주택입니다. 그 다음에 이쪽이 텃밭으로 사용하실 수 있게 남아져 있죠. 마사토를 깔아서 해놨기 때문에 텃밭 관리하기 좋게 해놓으셨고요. 반송 같은 경우도 몇 개 심어져 있습니다. 옆쪽으로 해서 수도 되어 있죠. 저쪽에도 수도 하나 되어 있어서 양쪽으로 수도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의 수도는 텃밭을 활용하실 때 사용하시면 되고, 저쪽에 있는 수도는 세차하거나 이렇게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데크도 대리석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두껍습니다. 옆쪽에는 텃밭이 되어 있기 때문에 충분히 농사를 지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경계에 따라서는 유실수도 좀 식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옆쪽으로는 또 이렇게 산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프라이빗한 주택이고요. 뒤쪽에도 주택이 없어서 뒤에도 산입니다. 뒷배가 단단히 되어주는 산이 있고 옹벽을 아주 단단하게 쳐놨죠. 유도관도 많이 심어줬기 때문에 유도관을 따라서 빗물이 내려올 것 같고요. 여유 공간이 요만큼 있는 여기도 창고를 지으신다면 여기다 지으시면 좋을 것 같다 생각이 듭니다. 뒤쪽 같은 경우도 시멘트 타설 깨끗하게 되어 있어서 관리하기 좋게 되어 있고요. 실외기가 있다는 거는 방마다 거실에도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냉난방기라고 합니다. 여름에는 에어컨으로, 겨울에는 난방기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넉넉한 주차장이 있어서 차 두 대, 이중 주차하면 세 대, 네 대도 세울 수 있는 주차장이 있고요. 주차장 밑으로 해서 정화조가 매설이 되어 있는데 깔끔하게 되어 있어요. 턱이 없게 되어 있어서 주차하는 것도 문제가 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상수도를 활용하시기 때문에 상수도 계량기 있고요. 양쪽으로 수도가 되어 있고 앞마당이 널찍하게 되어 있는 요 구조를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마당에 나와서 보니까 저쪽에 바다가 보이죠. 저기는 갯벌바다입니다. 도보로 산책하시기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산책할 수 있게끔 농로를 따라서 가시면 차가 많이 안 다니기 때문에 산책하시기가 굉장히 좋은 도로가 되어 있고요. 바다까지 산책을 하실 수도 있고 또 시내도 가깝습니다.
차로 십 분이 채 걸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 백화산이나 이런 등산로도 멀지 않게 위치해 있어서 등산하시기도 좋을 곳에 있고요. 이쪽으로 쭉 가시다 보면은 공원이 하나 있는데 공원을 따라서 올라갈 수 있는 산책길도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 저기 고압선이 지나가고 있는 게 보이시죠? 좀 멀리 떨어져 있는데 고압선이 지나가는 거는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민가들이 지어 있고 신축주택입니다. 이웃들이 입주를 하셨고요. 들어와서 살고 계신 단지 안에 위치해 있는 주택입니다. 안으로 들어가서 보시기 전에 거실 쪽으로 해서 포치 공간이 있습니다. 등도 들어와 있고요. 여기에다가 테이블 놓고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은 공간이 되어 있고요. 현관문 같은 경우도 단열과 방음이 잘 되는 두꺼운 현관문으로 되어 있고, 들어가시면 오른쪽으로 해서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고 왼쪽으로 해서 신발장 되어 있습니다. 신발장은 세 칸으로 되어 있고요. 가운데는 거울로 되어 있기 때문에 거울을 따로 놓으시지 않으셔도 되고, 센서 등이 밑에 들어오죠. 양쪽으로 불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이쪽 같은 경우에도 붙박이장 되어 있는데 위아래가 나눠서 열리기 때문에 넉넉하게 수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삼연동 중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열고 들어가시면 이런 모습의 내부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바로 보이는 거실과 주방이 있고요. 저 안쪽으로 해서 양쪽으로 방이 있고 가운데 화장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안방이 있고요. 안방 안쪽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뒤쪽으로 해서 다용도실이 있고요. 이 집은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구조로 되어 있고, 와, 거실 공간이 개방감이 엄청 좋으네요. 주방 같은 경우에는 싱크대 부분 굉장히 넉넉하죠. 아일랜드 식탁도 널찍한 식탁으로 되어 있고 옆에도 식탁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붙박이장을 아주 큼지막하게 길게 넣어주셨기 때문에 수납도 굉장히 여유있게 하실 수가 있고, 전기밥솥, 전자레인지 놓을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여기에는 콘센트가 있기 때문에 작은 가전들 있죠. 믹서기나 커피 머신이나 이런 것들을 여기다 놓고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은 공간이 있고요. 냉장고 장이 짜져 있는데 냉장고도 두 대든 충분히 들어갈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하츠 브랜드로 되어 있는 인덕션 두 개, 하이라이트 하나 쓸 수 있게끔 삼 구짜리 전기레인지가 되어 있습니다. 후드도 갖추고 있고요. 이쪽에 수도도 되어 있고 개수대도 있습니다. 콘센트 활용하실 수 있게 하츠 브랜드로 콘센트 함도 되어 있습니다. 이게 공간이 넓어서 작업대로 널찍하게 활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아주 예쁜 조명으로 되어 있습니다. 주방 공간이 아주 속 시원하게 널찍하게 되어 있죠. 그리고 거실 공간도 상당히 좋아요. 텔레비전은 이쪽에 부착할 수 있게끔 텔레비전 단자가 여기 있습니다. 널찍한 창문이 되어 있는데 창문은 케이씨씨 브랜드로 되어 있고요. 이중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거실에 앉아서도 바다가 보입니다. 그 다음에 안쪽으로 가서 보시면 왼쪽으로 방이 하나, 오른쪽으로 방이 하나 있는데 가운데 화장실이 있는 구조입니다. 왼쪽 방 먼저 보여드리면 이 집은 방방마다 전부 다 온도 조절기가 갖추고 있고요. 이쪽은 동향창이고요. 이 집이 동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동향창 하나, 남향창 하나 양쪽으로 전망이 아주 좋고요.
방방마다 에어컨과 난방이 되는 냉난방기가 다 설치되어 있습니다. 시스템으로 해놨고요. 공간도 꽤 널찍해서 침대 놓고 화장대나 책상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되는 방입니다. 그 옆으로 해서 공용 화장실이 있고요. 외부 창문이 있어서 환기 잘 되고요. 파티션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건식으로 활용하시기 좋을 화장실로 되어 있고 아주 깔끔한 컨디션을 가지고 있죠. 그 옆쪽으로 방이 하나 더 있고요. 이 방이 저 방보다는 조금 사이즈가 더 큰 것 같습니다. 남향창이 있기 때문에 채광 아주 좋을 것 같고요. 여기도 냉난방기 시스템으로 되어 있고 침대 놓고도 여유 공간이 한참 많이 남을 그럴 방입니다. 여기도 온도 조절기 따로 되어 있고요. 거실에도 온도 조절기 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안쪽으로 해서 다용도실 문이 있는데요. 문을 열고 나가시면 널찍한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해서 기름 보일러실이 같이 되어 있죠. 다용도실이랑 같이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저쪽에 세탁기를 놓을 수 있도록 수도랑 배관 빼놨습니다. 그리고 창문도 양쪽으로 되어 있고 뒷마당으로 나갈 수 있는 문이 있어서 여기다 창고를 지으시면 주방에서도 연결을 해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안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공간이 엄청 좋아요. 굉장히 넓은 안방이고 창문이 양쪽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는 동향창, 저기는 북쪽이기 때문에 산 조망이 너무 좋죠. 액자 같은데 픽스창으로 되어 있어요. 안방에도 냉난방이 되어 있습니다. 방 세 개 냉난방이 되어 있고 거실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따로 설치 안 하셔도 되고요. 우물 모양으로 천정을 모양을 내놨고 간접등까지 해주셔서 아늑한 느낌이 드는 안방이죠. 저쪽 공간에 여백이 좀 있어서 붙박이장 기역자로 짜서 놓으시면 이불이든 옷이든 수납을 하실 수 있게끔 해놓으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른쪽으로 해서 안방 화장실이 있고요. 아주 깔끔하죠. 그리고 안방 화장실 치고는 사이즈가 넉넉해서 해바라기 샤워기도 갖추고 있는 넉넉한 공간입니다. 건식으로 샤워할 수 있게끔 파티션 갖추고 있고요. 외부 창문 갖추고 있습니다. 지금 보니까 줄눈 시공도 다 해놓으셨네요. 줄눈 시공을 따로 안 하셔도 됩니다. 줄눈 시공하는 것도 비용이 만만치 않은데 해놓으셨네요. 현관에도 줄눈 시공을 해놨어요. 저도 이제 봤네요. 그러면 안방 화장실, 현관, 공용 화장실까지 다 된 거예요. 어우, 이런 것도 세심하게 신경을 써주셨네요. 구조가 상당히 좋죠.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전망도 아주 뛰어난 집이에요. 이 집 같은 경우는 토지는 삼백 평이고 주택은 삼십 평으로 준공이 났지만 앞뒤 베란다를 미리 확장을 했기 때문에 삼십팔 점 육 평이 실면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경량철골조로 지었고요. 바깥에 모던하우스로 깔끔하게 지은 주택이고 바다까지 걸어갈 수 있는 산책길이 잘 돼 있고요. 태안 시내에서는 차로 십 분이 채 걸리지 않는 위치에 있는 주택입니다. 펜스까지 해놨기 때문에 크게 들어와서 돈 쓸 일이 없겠죠. 여기 오시면은 창고 하나 컨테이너 옆에다 지으시면 될 것 같고, 태양광 같은 거 하나 놓으셔도 좋을 것 같고, 그닥 더 돈 들어갈 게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주택의 매매 가격은 삼억 오천만 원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주택 보여드리려고 나왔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버튼 많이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늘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